육개장 할래 그냥. 아니 민 민준 BMX. BMX 민준. BMX 꼭 들어가야 돼? 아 아니 안 들어가도 돼. 카레.
거기 없어.
카레.
야 근데 거기 없어.
형아랑 나눠 먹는 거야?
에. 헤헤.
아니야, 나눠 먹어야 돼.
이제 밥을 먹을 겁니다.
밥을 먹을 겁니다. 밥을 먹겠습니다. 아, 바바바.
카레 돈가스 나눠 먹으라고.
저는 이거예요. 전 카레 돈가스예요.
카레.
세상에 뭐라 먹은 것 같은데 저는.
카레.
어, 물티슈 많다.
지훈이.
저 혼자 먹었으면
나눠 먹어. 아니, 니네 아까 배 안 고프다 그래가지고 엄마 나눠 먹으라고 했지.
이거 아닐 수도 있어. 이게 이거다.
응? 솜사탕?
근데 이거 누구 거야?
솜사탕이라 그랬잖아.
아니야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같이 나눠 먹어. 얘 배 안 고프다 했어. 근데 지금은 배고파.
우와!
야, 아, 아까 얘기해야지.
오늘은 치즈 마요.
야, 니들 먹어라. 아니, 그,
저희 끝이에요.
아니요, 아니요, 왜, 왜.
야, 아니야, 이거.
네, 저 가, 가깝습니다.
아, 아, 아.
엄마 거 나눠줄게.
으아 뜨거.
아까 안 배고프다 그래 조금밖에 안 했어.
카레 돈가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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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레 돈가스,
언제는? 어, 아까 배고프다 했으면 엄마가 두 개 시켰지. 카레 맛있는데?
카레
카레 돈가스, 카레 돈가스, 카레
카레 카레 카레.
먼저 데리야끼, 아니, 저 뭐야. 데리야끼 먼저 해주고.
카레 돈가스, 카레 돈가스. 이거 치즈 마요 김밥이죠.
치킨 마요인데요? 치킨 마요라고요.
치즈 마요.
치킨 마요라고요.
치즈 마요.
치킨 마요라고요.
치즈 마요.
치킨 마요.
안 뿌려도 되는데 이거 뿌리는 게 맛있지.
나 잠깐만 잠깐 내가
너 그냥 해. 이게 먼저 먹어봐.
이렇게 하고.
카레 돈가스에다 김 넣으면 어떻게 될까?
김 안 줄 건데요?
아 그냥 물어본 거예요. 그냥 <coughs> 항상 과학적으로 말한 거예요.
그냥 그냥 줘서 먹어. 과학적으로 하는 거야?
응, 과학적으로 말한 것뿐.
우와, 왜 이렇게 화질이 좋아요?
원래 S S25G는 S S20 S 울트라 S S20 플- 플러스는 좋아.
뭐 말을 좀 똑바로 해.
원래 화질이 좋아. 3D야.
갤럭시 A80 좋은데.
80
나 갤럭시 이름 모르겠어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